마더텅 238쪽 21번입니다. 가는 AA. 근데 유전자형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헉? 비김. 그 다음에 나는 BDEF가 있는데 우열관계 분명해요. 표현형 네 가지래요. 오. 근데 BF, DF, EF, FF 같대. 그럼 누가 이기는 거 제일? F가 다 이기네, F가. 그 다음 E가 이기고, 그 다음 D가 이긴다. 다 알려줬는데? 같은 상. 오케이. 그 다음에 자녀 4가 잘못됐는데 결실 정자, 정성난자. B, D, E, F 중에 하나가 빠진 거예요. 오케이, 갑시다. 그럼 아빠부터. 아빠, 엄마, 자녀 1, 2, 3, 4. 좋죠? 갑시다.
남자 여자도 안 중요해.
남자 여자 필요 없죠. 왜냐면 상이니까.
성이 아닌.
그러면 일단 자녀 1이 large A가 두 개란 말이에요. 인정?
네.
그럼 이거 엄마 아빠 하나씩 갖고 있었다는 뜻인데 이게 줬다고 치자.
어머니는 1 확정.
어머니 1 확정. 그럼 이 표현형이, 아, 이건 나에 대한 표현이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자녀 3이, 야, 근데 자녀 4도 결실 일어났어도 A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결실이니까. DEF, BDEF 이게 결실된 거지. 얘는 제대로 온 거 아니에요? 이거?
네.
그럼 small a small a 가능해야 되는데.
Small a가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게 결실 일어나서 뭔가 이렇게 됐을 거야, 아빠 쪽에서. 자, 그 다음에 자녀 3은 그렇죠. 됐다. 아빠도 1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니은 이렇게 할 건데, 자, 기역과 니은 사이에서 막, 아, 얘는 결실이니까 이게 아마 B 쪽일걸? B가 나올 수 없을걸? 너무 열성이라. 근데 결실돼서 나와버린 거 아닐까?
표현형 종류 몇 가지예요?
네 가지요.
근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똑 튀어나와.
그럼 이게 B랑 관련된 제일 열성인 거 아닐까요? 그럼 하나는 B를 갖고 있고 디귿이 튀어나올 수도 있어야 되고.
아빠가 B가.
그러면
근데 B가 튀어나오면 둘 다 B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둘 중에 한 명만 있으면 되죠. 이거 결실이니까.
그럼 B 하나만 있어도 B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빠가 여기서 센 걸 갖고 있는 거야, 이런 걸. 그러니까 이게 F인지는 잘 모르겠어. 엄마가 B를 갖고 있어야겠네, 일단.
엄마가 갖고 있는 B가 여기서 발현돼서 B 한 거고 아빠는 이게 결실돼서 안 나타나서 B로 나타난 거죠. 이게.
근데 왜 엄마 쪽에 B 있어야 돼요?
왜냐면 아빠가 결실이고 엄마는 정상이니까.
아빠 결실.
아, 뭐야? 아, 엄마가 정상인가?
문제를 잘 봐야죠. 근데 엄마는 또 B만 안 되니까 다른 걸 갖고 있어야 돼. 니은인 거. 근데 얘는 얘네랑 만났을 때 묻혀야 돼.
디귿이 생긴다.
D다.
그렇죠.
그죠? 다른 애 만났을 때 다 안 나오는 거. 그럼 엄마는 겉으로 D였던 겁니다. 그럼
엄마만 니은이라서 D인 거예요.
어, 근데 자녀 2에서 그럼 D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아, D가 안 나와야지. 그래서 자녀 2에서 안 나오잖아.
아, 그럼 야, 자녀 2가 왜 니은이라고 생각하지?
어, 그 눈이 잘못됐네요.
미치겠네.
자, 그러면 아빠는 이제 얘랑 얘랑 같으니까 지금 얘가 다 이기죠. 그 말은 아빠가 좀 센 걸 A에 갖고 있네.
E가
뭐 갖고 있을까? F 드릴까?
F E.
F를 드리자. 그러면 이거 F에서 얘는 일단 F가 나왔어.
근데 그 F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는.
그러면 아, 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싫어. 아니, 아빠가 좀 센 걸 갖고 있어야지 그래도. 가장의 권위. 아, 일단 여기 붙었을 수도 있어요. 아직 몰라요. 자녀 2도 F가 왔으면 상관없고 자녀 3은 그러면 뭐가 나와야 돼요? 반대쪽 E가 나와야죠. 그래서 아빠가 이게 요렇게 돼버렸고
네.
그 다음에 얘는 large A가 한 개 있으니까 엄마한테 이렇게 받은 거죠.
괜찮아.
좋죠.
나.
그럼 자녀 2는 그냥 뭐 이거 아빠한테 받고 하나? 나머지는 뭐 받아도 상관없죠. 이거 없으니까. 됐다. 아주 좋은 시나리오다. 맞죠? 자녀 2는 F, 자녀 3은 그러면 D, 어? E 된 거죠. A는 large E다. 결시된 거 맞다.
맞다.
아, small a 옆에, 아, small a랑 F랑 연관이었으면 3에서 이상 다.
근데 자녀 2가 이게 뭔가 확정이 돼야 되는데 그럼? 아, small a small a는 아니죠. large A가 있어야 되니까. 또 무조건 large A 하나는 있어야 된다. 자녀 4 동생 표현형이 모두 아빠와 같은 확률. 자, 아빠는 어때요? 아빠는 large A small a여야 되고 F 찍이어야 돼요. 그러면 요거 안 됨, 요거 됨, 요거 안 됨, 요거 안 됨. 4분의 1. 컷. 5번.
와우.